이건 의자. 이건 스키비디 토일렛에 나온 초록색 빛의 의자. 이건 누구 건지 몰라도 나도 앉아볼까? 하하, 안 되네. 그치. 이건 아스트로 토일렛! 헬멧을 써서 이건 제트, 이건 제트팩, 이건 날개, 그 다음에 이건 무기. 이 무기는 엄청 강력해. 그 다음에 쉴드까지. 제트팩, 파란색 보렌즈, 그냥 카메라맨, 라즈 카메라맨. 이건 얼마나 멋져. 멋져도 멋져. 처음부터 이건 사탄 아스트로 토일렛은 아니지만 얜 바로 그 얘야. 아스트로 여자 달걀. 그냥 달걀 회로 뽑기네. 그 다음에 타이탄 토일렛. 이건 지맨의 코. 그 다음에 지맨의 팔, 지맨의 다리. 이건 뭔지 몰라도 지맨이 로봇이 타이탄으로 되려고 한다는. 인 라즈 카메라 위기에 처했다. 이건 컨테이너 박스 나왔다. 아니, 네. 뭐지? 응, 보이게 나가야 좀 없었는데 이거니까 띠, 띠. 아, 오늘 끝났지, 끝났어. 집으로 가야지. 오, 소나 타이탄.
하하하하, 나에게 덤벼라. 카메라맨, 타카맨, 타스맨, 타티맨, 너희들이 바란다. 와우, 좀비. 그 다음에 타카맨, 전기 파워, 미래에서 온 타카맨. 살 수 있나? 얻어야죠. 얻어야죠. 고장난 타티. 얻을 겁니다. 맞죠? 얻어야 해요. 이 특이하게 생긴 인형도 얻어요. 얻었다고 된 건지 몰라도. 그 다음에 얘도 얻고. 와, 누가 만드셨을까? 타카맨. 이건 타스맨. 타스맨. 얜 소나 타이탄. 제 생각에 타이탄 마이크맨 같은데요. <clears throat> 더 간단하게 타마맨은 어떨까요? 아, 조금 이상하겠죠? 소나 타이탄이한테 해골 있어요. 사람 해골. 그 다음에 마이크를 몇 개씩 달고 있습니다. 화났다는 표시. 지금은 가면 해제했습니다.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됐다는 거예요. 보세요. 타이탄 톨렛 특수코 프로젝트. 그다음 지맨이 이제 타이탄 톨렛이 됐는데 완전 흥분하.